오늘 시간에는 시편 16번째 시간으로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시편 16편 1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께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역시 시편 16편 전편을 우리가 묵상하게 됩니다. 시편 16편 말씀은 역시 다윗의 시로서 특별히 이 시를 통해서 다윗이 예표하고 드러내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누구실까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1절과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다윗이 이 시를 지었을 때 자기의 상황에 맞춰서 쓴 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절망의 상황에 있을 때, 위기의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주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피할 수 있겠습니까? 솟아날 구멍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에 찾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는 역사를 경험한 것이 다윗의 삶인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이런 고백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또한 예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서 많은 어려움과 아픔과 또한 공격과 시련과 환난과 이 지침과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께로 피하시는 것입니다. 밤마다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그 사역 저도 기도해봐서 알지만 기도해 줄 때마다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다 낫게 하시는 그런 기적을, 그런 사역을 다 하신 다음에 가르치신 다음에 천국 전파하신 다음에 하루 종일 그러고 계시다가 이제 밤이 되시면 항상 피하여 가시는 곳이 이제 한적한 곳에 가셔서 아버지께 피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셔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우리의 피할 곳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품 안에서 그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그 삶을 우리를 위해서 살아내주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에게 정말로 양식이 되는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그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쉼이 아닙니다. 잠이 아닙니다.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진정한 안식이 있다고, 진정한 힘을 거기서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3절 말씀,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그러면서 이 다윗은 땅에 있는 성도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 그런 사람들 보면서 존귀한 자들이고 그들을 보는 것이 나에게 즐거움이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의 고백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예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주신 그 영혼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았다고 요한복음 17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사랑하시되 요한복음 13장 1절에 땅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였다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삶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모범 답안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우리 곁에 있는 지체들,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되 그들을 즐거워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게 될 때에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되 그냥 억지로 그들은 나에게 영혼이라서 나를 항상 쪽쪽 빨아먹고 힘들지만 나는 사랑해야 돼가 아니라 그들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는 것이 즐거워 그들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때문에, 형제 안에서 자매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때문에 그것이 나의 즐거움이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즐거우시죠? 예수님 다 보이니까 너무 즐거우시지 않으십니까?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참 즐겁습니다. 예수님 봐서. 네. 4절 말씀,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우상숭배하는 이것에 대해서 정죄하고 있고, 이런 자들은 난 입술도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겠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대에는 우상숭배가 흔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되어가지고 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다음부터는 우상숭배가 그렇게 큰, 겉으로 나타나는 우상숭배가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마음속의 우상숭배가 엄청나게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거룩한 하나님을 배려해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장사하는 자들, 이 돈 바꾸는 자들, 이런 자들이 잔뜩 들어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 성전을 보면서 다 정화시키시면서 다 때려 부수시면서 이제 내 아버지의 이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도둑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 우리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선포하셨던 그 장면을 기억하십시오. 현대 교회 가운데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높임 받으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상 숭배를 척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이 다 떠나가고 세상과 물질과 권력과 명예와 이 모든 것에 이 우상이 다 떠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예수님께서 정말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지만 이렇게 우상숭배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엄격하셨습니다. 그래서 채찍으로 노권을 만드사 다 때려 부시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고 사람들이 미쳤다 그럴까요? 어떻게 저렇게 템포가 이 성깔이 더럽냐고 그럴까요? 그 정도의 이 거룩한 분노가 넘쳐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예수님 같은 그런 거룩한 분노가 넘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들 가운데 이런 역사들이, 우상숭배의 역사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닮은 우리라면 정말 단호하게 이것을 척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들 안에서 이런 순수하게 되는 역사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에서도 그랬잖아요. 이 자유주의 신학이 들어오고 이럴 때도 어떻게 했습니까? 성도들은 이것을 척결하게 된 것이며 믿음을 순수하게 지켜낸 것입니다. 우리 PCA 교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이 자유주의가 들어오게 될 때 원래 미국 장로교회가 하나였는데 이것이 점점 점점 자유주의가 들어오고 점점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가니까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던 사람들이 모여서 어쩔 수 없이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며 눈물로써 만든 교단이 PCA 아니겠습니까? 그 뒤에 그 장로교회들은 동성애를 인정하며 이렇게 세상을 찾아서 떠나서 완전히 타락해버리는 그 상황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배려하며 사랑하며 이런 끝까지 우상 숭배를 척결하며 나오는 순수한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이루시고 교회를 지켜내시고 교회를 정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가 예수님께 일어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하였고 우리 예수 제자인 이 마지막 시대 교회도 그렇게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5절과 6절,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예수님이, 다윗은 이렇게 하는 게 이해 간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이런 고백을 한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백하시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뭘 보고 도대체 아름답다 하실 것이고 뭘 보고 이렇게 좋다고 하실 것일까요? 그 교회를 보고 아름답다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보내주신 영혼들과 함께 이 교회를 만들며 내게 주신 이 영혼들이 너무나 아름답다고, 이 연합이 아름답다고, 이 교회가 아름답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아름답습니다. 그 공동체는, 그 연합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의 교회는 아름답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형제자매들은 아름답습니다. 우리의 이 사랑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예수님께서 머리 되시니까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의 교회니까 아름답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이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의 그 머리 둘 곳조차 없는 이 생활을 하시면서 기쁨으로 이 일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교회의 아름다움이 선포되며 이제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화와 안식을 누리는 이 삶을 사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7절 8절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훈계하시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다고, 가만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항상 훈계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할지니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만 놔두면 나는 멸망으로 갈 텐데 하나님께서 가만 놔두지 않으시고 항상 훈계해 주시는 것입니다. 누군가 여러분들을 훈계할 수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들 복된 일입니다. 인간은 훈계하지 않고 스스로 잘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형제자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훈계 받지 않고 혼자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훈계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는 훈계 받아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 앞에 무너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무너지지 않는 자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설 수가 있겠습니까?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밤마다 내 양심 속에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회개함으로 다시 다시 일어서고 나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가만 놔두면 얼마나 교만해지는지 도대체 회개할 수도 없고, 내가 잘났다 그러고 다른 사람만 다 욕하고, 다른 사람들은 블레임하고 나는 괜찮다 생각하는 것이 나의 이 못된 자아의 습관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비춰보게 될 때 내가 나쁜 놈이고 내가 교만하였고 그래서 내가 죄악되었고 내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깨닫고 엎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하신 그 영혼들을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며 그들 끝까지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만이 나의 지지대가 되시고 내 망대가 되시고 내 반석이 되시고 내가 숨을 자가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다윗의 고백이지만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 삶, 의로운 삶을 이뤄내신 그 삶 가운데 우리에게 삶으로 보여주신 그 비결이 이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믿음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박해 가운데서도 어떤 거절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끝까지 이 십자가의 길을 가실 수 있었던 예수님의 모습, 그 십자가의 그 길을 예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기억하십시오. 항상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계셔주십니다. 항상 오른쪽에 계십니다. 오른쪽에 계신다는 말은 가장 스트롱한 사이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한번 흘끗 보실까요? 예수님 계신지. 나의 오른쪽에 계십니까? 예수님 계십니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것에 대해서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가 이 처음에 성령 받고 처음 설교하는 그 놀라운 부흥의 설교 때 언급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25절 말씀을 읽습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것을 베드로는 성령 충만하여서 이런 해석을 했습니다. 그가 내 우편에 계신 이유는 뭐냐면 나로 요동하지 않게 붙잡아 주시기 위해서 우편에 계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을 향해서 하신 예언이라고 이 사도 베드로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편 이 16편이 예수님에 관한 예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9절과 10절 계속 읽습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나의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다윗은 그래서 확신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내 오른편에서 주님께서 지켜주시기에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주님을 찾을 때 겸손하게 주님 편에 서게 될 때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고백을 하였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정확한 이런 예언이 되고 예표가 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자를 절대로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버리신 것 같잖아요. 정말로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면 이렇게 가장 저주받은 모습으로 나무에 달리실 수가 있을까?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뛰어내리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한 자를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만 같은 그 상황을 겪는 그 십자가의 상황 가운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외면하시고 버리셨잖아요. 그 죄인으로서 죄 없는 자를 죄로 만드셔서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게 하셨을 때 완전히 버림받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고백하셨던 그런 상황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은 다 버리셨다. 모든 상황은 다 너무 늦었다. 끝났다 하는 상황 가운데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임이라는 그 말씀의 확신으로 끝까지 견뎌내셔서 십자가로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십자가의 승리를 우리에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어떤 너무 늦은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편에서는 끝까지 하나님만을 배려해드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는 자에게 결코 멸망시키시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 시대에, 6.25 시대에 많은 성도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빨갱이들은요, 기독교인들을 제일 싫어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많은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였는데 믿음의 선포를 하게 하는 겁니다. 예수를 부인하라. 그럼 네가 살리라. 그럴 때 예수를 부인하지 않으며 예수님을 택한 자들, 그들을 결코 멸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이미 늦어서 나는 내 육체는 총 맞아서 죽창에 찔려서 죽어감을 보더라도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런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의 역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도행전 2장 26절 27절 말씀에 베드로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베드로가 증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신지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죽지 않으시리라고, 멸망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래서 부활하실 것이라고, 죽음에서 건져내실 것이라고 선포하는 놀라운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분명 예수님께서 걸으신 길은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분명 예수님께서 걸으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날마다 죽어가는 그 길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 도상에서 내가 물과 피가 다 흘려지는 바로 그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길을 죽음의 길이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죽음으로써 생명을 얻는 그 길입니다. 내가 죽음으로써 남들을 구원하는 그 길인 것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눈에 보기에는 사망의 길 같고 망하는 길 같지만 이것이 생명의 길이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 길 가운데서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을 천국의 삶을 통해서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도행전 2장 28절 말씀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죽음의 길이었습니까? 생명의 길이었습니까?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죽음을 통해서 정말로 진정한 생명으로 나아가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부활의 놀라운 역사 때문에 이 길은 결국은 생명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이 십자가 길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길은 죽음의 길같이 보이고 망하는 길같이 보이지만, 끝난 길같이 보이지만, 끝장난 것 같이 보이지만 이 죽음은 우리를 생명으로 부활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길로 우리 모두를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죽을 것 같으시죠? 망할 것 같으시지요? 그 길 끝에서 우리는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어야 부활하는 거예요. 죽음으로 우리를 몰아넣으십니다. 죽어야 사니까. 안 죽겠다고 버팅기면 더 오래 걸리는 것입니다. 제가 낚시를 얘기를 하지만 낚시를 좋아하는데 물고기마다 성격이 다 달라요. 같은 종류의 물고기라도 성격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물고기는요, 낚싯바늘이 딱 깨는 순간 자기 운명을 알아요. 그래서 순순히 끌려옵니다. 그러면 다치지도 않고 잘 끌려옵니다. 물론 제가 맛있는 물고기면 먹지만 맛없는 물고기면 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잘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물고기는 낚싯바늘이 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버팅기는 거예요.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만신창이가 돼요. 여기 온 몸에 상처가 나고 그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죽지 않으려고 하면 죽습니다. 죽으면 삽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죽음이라는 십자가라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보이실 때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 길이 살 길이구나, 나를 부활로 이끄시는구나 그것을 기억하면서 순순히 이 죽음으로써 내 삶을 맡겨드릴 때에, 끝까지 이 길을 걷게 될 때에 우리는 부활의 생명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그래서 계속해서 베드로는 선포하며 29절 31절 말씀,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베드로의 논리는 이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쓴 구절이지만 다윗 자신에 대한 것이 사실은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때 당시에 있었던 거죠. 예수님 당시에는. 지금은 다윗의 묘가 확실하게 어디인지 모릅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는 선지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선지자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언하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자손 중에 한 사람, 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하나님께서 죽음에서 건져내시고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아니하시고 육신 썩음을 당하지 않을 것을 예언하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시편이 바로 오늘 시편 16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부활의 장면을 예언한 장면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 말씀 11절 말씀 다시 갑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십자가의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믿으십시오.
세상적인 시간을 볼 때는 고난의 길이요 죽음의 길같이 보이지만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진정한 죽음에 이르고 진정한 부활에 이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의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부활의 길입니다. 예수께서 걸으셨던 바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바로 그 길입니다. 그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됐던 시편 16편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시는 그 놀라운 십자가 복음의 삶을 살게 될 때 우리도 이 길을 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쁨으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으십시오. 이 길은 결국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 기쁨의 천국의 삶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